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참고 참으셨다라는 말씀으로 시편 칠십팔 편 삼십사 절에서 오십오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이 징계하실 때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반석과 구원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참고 더 참으십니다. 정한 대로 벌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광야에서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인내하며 기다리셨습니다. 주님의 긍휼이 크고 주님의 사랑이 한결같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도 이처럼 사랑하고 참아주시지만 죄를 반복하여 주님의 사랑을 시험하지는 마십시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그치지 않고 말뿐인 회개만 반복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습니다. 구원은 과거의 일로 잊히고 그들의 신앙은 껍데기만 남았습니다. 죄를 짓고도 두려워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 없으니 회개에도 간절함이 없습니다. 나는, 나의 신앙도 감사와 감동을 잃고 형식만 남은 종교 생활로 변화되고 변질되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반복된 죄를 그치고 제 마음을 진심으로 돌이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